아주 좋아요. 아, 진짜요? 근데 저는 잘 몰라서 그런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료로 해주시면은 손해 아닌가요? 아닌가? 야, 근데 저픈데? 셋이 죽겠는데? 우리 저그가 없어서. 상대 색깔 하나 뭐니? 상대 저플에 있는데 좀 더 진한, 지금 이게 좀 연한 색이지? 저테프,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내 옆에 테란이 있네. 이러면 왜 할만한지 알려드릴까요? 왜 할만하냐면은 내가 테란을 막아버리면 돼. 그럼 얘네 맘에가 못 나오거든? 대신에, 아니, 역시 왜 아깝네? 아, 있네. 상대는 못 나와요. 11시 막을게. 아, 3시 포토러시! Probe 넘겨! 대답하지 말고 넘겨, 이 새끼야, 빨리. 지금. 대답할 때 아니라고, 임마. 이 와중에 대답을 한다고? 빨리 넘겨, 막아야지. 보자, 그럼. 가자, 60승 130회 가자. 나랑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3시 사람 아니다. 좋아. 포토 깨야 돼. 위에가 포토야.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황치형, 질러, 고. 헬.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씨발, 서플도 안 지었어. 채팅하다가, 씨.
사령관님, 좋았어. 대기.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얘들아! 11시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probe 돈 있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정신 차리고 11시 가야 해. 이길라면. 미래가 없거든, 솔직히 말해서 내가 봤을 때. 나 잠시 대기. 들어줄게.
사령관님,
잠깐만, 조금만 기다려봐. 정신병 올 거, <clears throat> 정신병 올 것 같거든, 이거? 잠시 대기. barrack 되면 11시 go. 오케이?
고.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사령관님, 사령관님.
나 이거 가야돼, 가야돼. 이거 못 죽이면 어찌 절대 못 이겨.
명령만 내리십시오.
노랭이 너 왜 못 들어왔어, 임마! 노랑이 형.
가자. 사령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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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사령관님, 대기 중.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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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시 위. 자리.
붙어볼까요, 송이?
지켜줘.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빌란데.
전투 준비 완료.
노랑 형. 빼. 가서 방어해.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너 안 와도 되거든, 노랑? 노랑 빼! 가서 방어해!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오케이, 좋아. 주황 좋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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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주황아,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유, 정말 이 자식아, 아유.
사령관님.
오케이.
준비됐습니다.
한시형 살기만 해. 내가 세명 다 조진다. 아마도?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어쩌면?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laughs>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알긴 아는구만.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아, 까비.
좋았어.
까비 아깝고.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대기 중.
팔만 뜨지 마라. 부탁한다.
준비됐습니다.
연구 완료.
전투 준비 완료.
한시형, 오케이. 한시형 잘하고 있어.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힘내, 힘내, 힘내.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살기만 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태풍 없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리버 뭐야, 리버.
사령관님.
아니, 이거 페이크 같은데?
사령관님.
너 이거 빈 셔틀 아니야?
전투 준비 완료.
이 자식이 빈 셔틀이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와, 사람을 나를 낚아? 나를 이런 씨벌.
어디가 아프세요?
저거 빈 셔틀? 그러지 마.
전투 준비 완료.
개깜놀했네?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건방지게 낚시를 해? 솔직히 조금 쫄았거든요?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실 모아서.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웃 아니야. 형 아니야. 방어해. 내가 볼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좆됐다, 씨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죽겠는데? 나 많이 사업도 못했는데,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와, 살았다, 씨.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나 너무 가난한데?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일꾼 씨, 한 번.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잠깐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지금 내정 좋을 것 같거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질러 5시 가자. 가야 해, 이제. 존나 고난을 겪고 있는 걸 알겠는데, 지금 안 가면 지거든? 오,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거 왜냐면 지금 안 가면 절대 못 이겨. 나도 가난해서 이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구해하면은 뭐 1대1 하겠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다 가난해서 잠깐만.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존나 걸렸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사건 존나 기네. 아, 수만이, 5만으로 막을 수 있을까, 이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근데 내가 9시 1대1로 못 이길 것 같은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너무 개거지라. 아, 안 돼, 못 이겨, 못 이겨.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한시형! 할 수 있지?
준비됐습니다.
Supply Depot가
힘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오케이. 사실상 1대1이라 생각할게, 그냥.
어디가 아프세요?
나도 알아. 사람 아닌 거 나도 아니까. 좀 가난하긴 한데 1대1. 멀티만 안 주면 되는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몰래 멀티만 채워줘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리버 왜 이렇게 많은 거야?
호출하신 분.
아, 리버에 뒤지겠는데, 나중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멀티 있나 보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로보가 하나가 아닌데, 저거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리버 존나 짜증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내가 상대라면 3시를 먹었을 것 같거든? 쟤도 3시를 먹지 않았을까?
준비됐습니다.
앞마당 먹었네. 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잡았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지금 이게 제가 운영이 안 되는 빌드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방법이 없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일꾼이 좀 많으면 멀티 먹겠는데. 사이즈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나 너무 가난하거든? 그래도 시투표도 가보자. 어차피 이거는 짜내서 죽여야 돼요.
부속 건물 완성.
시간 주면 내가 절대 못 이겨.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잡아야 돼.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제발 죽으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나이스. 이렇게 세 번만 더 잡으면 할만해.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타이밍 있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실 살리자, 이제.
제가 갑니다.
살릴 수 있겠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아비터, 씨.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자, 가자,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직도 근데 장담 못 하겠는데? 막히면 지는 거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한바탕 준비 끝났습니다. 자, 가자, 가자.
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불필요하신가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다 태워버리자.
목표 설정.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식은죽 먹기입니다.
호출하신 분,
작전 개시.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즉시 가겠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준비 완료. 대기 중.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진 앞으로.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전진 앞으로.
명령만 내리십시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네.
아, probe로 가려놨어. 아비터도, 씨. 잘하냐, 이거.
확 불질러 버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네.
설정.
확 불질러 버릴까요? 불태우자.
목표 설정.
확 불질러 버릴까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갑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네, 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듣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불태우자.
호출하신 분,
목표 설정. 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확 불질러 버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호출하신 분,
야, 그만 털고 뭐 좀 해봐, 임마. 나 진짜 힘들어, 진짜야. 나 데스도 못 갔어, 지금.
갑니다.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대기 중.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불필요하신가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예, 부셔버려. 컨트롤 해, 컨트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얼음땡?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한 시간 좀 빡셌다. 택시가 좀.